안녕하세요. 손사탕이예요. 네, 오늘은 다이어트라는 주제로 문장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다이어트 많이 하시죠? 저도 지금 다이어트 <laughs> 중인데요. 네, 오늘 한번 재미있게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합니다. 여기서 다이어트 우선 요거는 오늘, 오늘 이란 단어예요. 네, 손 이렇게 펴주시고요. 밑으로 오늘, 오늘 부터라는 단어는 여기서 굳이 쓰지 않아도 돼요. 그냥 오늘 한 다음에 다이어트, 살, 살을 빼다. 자, 여기 있으면 이게 여기서 빼는 거예요. 빼다. 살을 빼다. 사실 다이어트란 단어는 딱 이렇게 나와 있는 단어는 없고요. 살을 빼다라는 의미잖아요. 이렇게만 사용을 해도 되고요. 근데 저는 하나 더 넣었어요. 자, 날씬해지는 거예요. 몸매. 허리 라인. 날씬해지는 거. 근데 이때 얼굴 표정은 이렇게 해주세요. 살 빼다. 요걸 다이어트라고 좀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네, 딱 정해진 공식적인 단어는 아니고요. 살 빼다. 다이어트 전 이렇게 쓸게요. 시작. 시작. 음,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합니다. 라는 그 문장이 되는 거예요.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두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 문장이 좀 길었는데요. 무조, 무조건 굶어서 빼는 다이어트는 몸 건강에 해롭다, 좋지 않습니다. 라는 문장이었어요. 여기서는 이제 무조건, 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 무조건, 무조건이란 단어예요. 플러스 한 다음에 무조건, 무조건, 음, 무조건 굶어서, 이때는 밥 한 다음에 거절이에요. 밥, 거절. 이거 조금 어렵죠? 네. 밥 한 다음에 왼손 이렇게 해주시고요. 뭐가 들어오는데 이거를 밀어내는 동작. 음, 거절, 거절 하면 거절하는 거는 안 돼요. 안, 아니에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아니에요. 그거는 몸 돌려주시고요. 네, 몸에 상처, 상처를 입히는 거다. 해롭다 라는 단어입니다. 음, 몸에 해롭다. 조금 길었죠? 네. 무조건 음, 밥 거절. 음, 무조건 굶어서, 그쵸? 이렇게 굶어서 빼는 다이어트 라는 뜻이에요. 네. 밥을 거절하는 것은 몸에 해롭습니다. 오케이? 아시겠어요? 이게 이제 한국어 문장하고 수어 문장하고 다르다 보니까 조금 기억하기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반복해서 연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영상 보시고 따라해 볼게요. 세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자, 규칙적인 운동을 해야 합니다. 운동, 먼저 나왔어요. 네, 운동, 규칙적인 운동. 어떻게 돼요? 이게 규칙적이다, 딱 맞다 라는 단어예요. 알맞게, 딱 맞게, 딱 맞게, 딱 맞게. 음. 딱 맞게, 딱 맞게, 딱 맞게. 규칙적인 되는 거예요. 네. 자, 운동을 규칙적으로 해야 합니다. 뭐뭐 해야 합니다. 필요하다. 네. 해야 합니다. 라는 문장에서 많이 쓰여요. 네. 영상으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네, 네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자, 채소를 많이 먹어야 됩니다. 채소, 채소, 채소 이렇게 사용해요. 이게 뭐였어요? 초록색이라는 단어예요. 초록색. 근데 풀. 채소를 많이 먹어요. 먹어야 합니다. 이것도 먹다고요. 그건 뭔가 많이 먹는 모습. 많이 먹다. 음. 필요해. 뭐뭐 해야 합니다. 음, 해야 합니다. 네, 영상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볼게요.
네, 마지막 다섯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자, 다이어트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다이어트, 살 빼다, 성공. 자, 밑에 있던 게 위로 올라와요. 성공. 음, 밑에 있던 게 위로 올라와요. 성공 한 다음에 꼭. 자, 약속해 주시면 돼요. 꼭 부탁합니다. 네, 이것도 문장의 어순 좀 다르죠? 자, 다이어트 꼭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살 빼다 먼저 나오고요. 다이어트 성공 먼저 나오고요. 꼭 부탁하다. 네, 그럼 영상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볼게요. 네, 오늘 문장은 여기까지고요. 문장이 조금 어려웠어요. 그쵸? 단어들을 이제 조합해서 단어가 많이 들어갔어요. 네, 근데 요것도 이제 문장 만드는 연습이니까 조금 조금 이제 무조건 다 기억해야지 하지 마시고요. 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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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 기억하신 다음에 그다음 문장을 아, 요런 식으로 문장이 만들어지는구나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 오늘 단어 한번 볼게요. 오늘 단어 좀 많이 나왔어요. 그쵸? 오늘 단어가 열다섯 개 나오거든요. 네, 한번 제가 또 수화로 보여드릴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네, 다 적으셨어요? 채점 해볼게요. 일 번 다이어트, 다이어트, 그쵸? 살 빼다, 다이어트. 이 번 오늘, 오늘. 삼 번 시작, 시작. 사 번 무조건, 무조건. 오 번 밥 먹는 거 거절, 그쵸? 먹는 거 거절. 굶다, 굶다. 여기서 이렇게 썼어요. 굶다. 먹는 거 거절. 그 다음에 몸 해롭다, 상처, 규칙적인, 규칙적인 운동, 운동, 그쵸? 번호가 몇 번이었죠? <laughs> 까먹었어요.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채소, 로, 채소 먹다. 요것도 있고 요것도 먹다. 똑같아요. 꼭, 꼭. 십사 번이겠네요. 성공, 성공. 십오 번 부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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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렇게. 네, 요렇게 다 맞으셨어요? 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사탕이었습니다.